다음 주제가 그 공군 여부사관이 성추행을 당했고 그 이후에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유가족들이 딸의 억울함을 밝히겠다라고 하면서 장례를 미루고 있다고 하는데 먼저 아버지 어머니의 목소리부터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기 때문에 특별히 외, 외, 외출 금지, 회식 금지가 이게 돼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그런 상황을 바로 밑에 남자 후임한테 근무를 바꾸게 하고 카톡으로 지시해가지고 회식이 있으니 참가하라. 이게 가능하다 하냐 이거야.
가해자가 자기가 이렇게 지나가면 꺼져라고 한다는 둥, 자기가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하면은 쏙 뺏어가서 그 세상살이 사회생활이 그렇더라. 그렇게만 말을 했던 이 못난 엄마예요.
예람이가 실현, 이 실현. 아버지 너 명예 찾아주고 억울한 거 찾아줄 때까지 시험 안 깎을 거야. 불쌍해서 어떻게. 우리 이쁜다.
자, 이게 지난 삼월, 삼월이죠. 삼월에 벌어진 일이라고 하는데 성추행이 부대 내에서 벌어졌고 이걸 신고를 했는데 신고한 다음에 이 개월 이후에 극단적 선택을 했어요.
네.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던 거죠?
이게 삼월 이일 날 있었던 일이거든요.
네.
어, 지금 야간 근무를 서고 있던 피해자에게 선임 중사가 연락을 했답니다.
네.
근무를 바꿔서라도 회식 자리에 나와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어쩔 수 없이 그 강관에 못 이겨서 회식 자리에, 나, 회식 자리에 나갈 수밖에 없었는데 당시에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에 회식이 또 금지가 돼 있었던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회식 자리에 막상 나가보니까 그 직속 상관인 상사의 지인이 운영하고 있는 업소의 개업 축하 자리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 상관이 없었던 자리에 불려나간 거죠.
나가지도 않아도 되는 자리예요.
네, 그러니까 술자리가 끝나고 난 다음에 부대로 복귀하는 과정에서 차량 뒤에 같이 탔는데 그 선임 중사라는 사람한테 아주 심각한 성추행 피해를 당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피해를 호소했지만 제대로 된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다가 두 달이 지난 지난달 이십이일 피해자가 부대 관사에서 자신의 피해 상황을 기록으로 남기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발생한 겁니다.
성추행도 문제지만 군이 어떻게 대응하느냐도 문제인 것 같습니다. 유가족들도 이제 특히 그것을 문제를 삼고 있다고 하는데 가해자 측이 합의를 계속해서 종용을 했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게 성추행을 하면 먼저 일단 분리를 시켜야 되죠. 그 피해자를 보호를 해야 하니까. 그리고 나서 최소한의 보호계통에만 신고를 해서 어떻게 처리를 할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게 그냥 부대 내 소문이 나다시피 한 것으로 보여요.
네.
상사들 사이에서.
네.
그러니까 이게 말이 겪을 수 있는 일 아니냐. 없던 일로 해달라. 가해자 잘못하면 국민 연, 군인 연금 박탈당하고 불이익 얻는다. 이런 식으로 회유를 했었고 심지어는 이제 이 피해자가 극단적인 선택을 한 날 남자친구와 이 혼인신고를 했는데 이 남자친구도 같은 부대 군인이었거든요.
음.
그 남자친구에게까지도 조직적으로 회유를 했다라는 겁니다.
어.
그 남자친구에게도 없었던 일을 해달라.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됐었고 이 분리도 안 돼 있었던 거고요. 결국 이 피해자가 직접적으로 휴가 신청하고 사실을 호소를 해서야 한 보름 뒤에야 다른 부대로 전출 명령이 났던 겁니다.
자, 피해자 가족들, 어, 이번 극단적 사건이, 예, 벌어지기 일 년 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피해자 아버지 그리고 변호인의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쪽 통해서 하는 얘기가 징계를 먹고 하면 연금도 다 받지도 못하고 빨간 줄이 간다는, 이제 무슨 상황인 줄 알았다고. 조직적으로 피해자는 피해를 계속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돼요.
다른 가해자에 의한 강제추행이 일 년 전쯤 있었고 그때도 상부에 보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상관에 의해서 조직적인 은폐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 사건을 심각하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자, 일 년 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그럼 그때 당시에도 합의 종용이 있었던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똑같은 상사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회식 자리에 나오라고 그 지인의 그 뭐 축하 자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상사예요. 이번에도 그 피해자를 회유하고 압박했다고 하는 바로 그 상사입니다.
네.
그러니까 다른 부대의 상관이 와서 성추행을 저지르고 난 다음에 지금 문제가 된 그 상사가 아, 문제 삼지 말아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 이번에도 역시 회유하면서 가해자 탄원서까지 작성한 사람이 바로 그 상사라고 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똑같은 일이 계속 두 번이나 반복되고 나니까 좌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음.
아마 그런 부분도 사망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피해자가 직접 신청해서 부, 부대를 옮겼는데 부대를 옮긴 데에서도 마찬가지로 보호가 제대로 안 됐어요?
아, 일종의 이제 관심병사 취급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해자하고 피해자를 분리 조치를 해야 되잖아요. 분리 조치도 한 보름 만에 이루어졌다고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청원휴가를 다녀온 거죠.
음.
다녀오고 난, 다녀오는 사이에 부대를 옮겨달라고 했는데 한 달 반이 지나서 부대가 옮겨졌다고 하고요. 옮겨간 부대에서도 아, 마치 피해자를 보는 듯한 시선도 문제가 있는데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아, 좀 문제가 좀 있는 사람이다. 이런 식의 시선을 가지고 관리를 잘하라는 태도를 보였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거기서도 굉장한 스트레스에 시달릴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게 지금 유족 측의 주장인 겁니다.
지금 유가족들 마음이 정말 찢어질 것 같은데, 아, 같을 텐데 지금 관련해서 가족들이 그 국민청원을 올렸다고요. 지금 국민청원에도 동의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나 봐요.
어, 지금 국민청원에 벌써 뭐 지금 화면에 나오지만 이십팔만 명이 넘어선 상황이고요.
네.
동의를 한 자, 아, 사람이요. 어, 지금 유가족 측의, 주, 측의 주장은 우리 앞에서 얘기했던 내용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억울한 딸의 죽음의 원인을 밝혀달라. 철저하게 수사를 해달라. 그리고 왜 동영상을 남기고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었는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고요. 스트레스로, 그 스트레스를 가한 책임자 모두 조사해서 처벌해달라. 이런 요구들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김부겸 총리도 나서서 용납할 수 없는 아, 사안이다라고 해서 엄정하게 조사를 하라고 했는데 관련해서 지금 속보가 좀 들어온 게 있죠.
네, 일단 전체 규모는 그렇습니다. 국방부 검찰단에서 전체 상황을 지켜, 살펴봐서 피해가 발생하고 이 피해자가 극단적인 선택을 할 때까지 전 과정을 감찰을 하고요. 그러나서 이제 공군검찰에서 강제추행 자체에 대한 사건을 맡고 그 공, 군사검찰에서는 군사경찰에서는 이 부분에 있어서 이 차 가해라고 해야겠죠. 뭐 지금 말씀, 말씀하셨던 것처럼 피해 사실을 묵이나 덮으려 했다든가 이런 부분을 확인하기로 했고요. 군검찰에서는 가해자에 대한 영장을 청구하기로 했다는 게 이제 오늘 오후에 나온 속보입니다.
자, 이 사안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고요.